아, 씨발. 아. 야, 얘 저거 콤보 어떻게 저렇게 잘하냐? 존나 씨발 어이가 없네. 아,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이것도 설마 맞추는 거 아니지? 이거 구석인데? 안 되지, 이건? 안 되지. 아, 이 새끼 노렸어. 근데 솔직히 이거 낙법은 하긴 했어. 기분 별로 안 좋다. 저거까지 내가 예상을 하고 낙법을 하긴 했는데, 아, 졌어. 존나 개 어이없네. 원래 저럴 때는요, 뒤로 구르거든요? 얘가 겁이 없어요. 모르고 있다는 소리예요. 저건 진짜 모르는 거지. 저기에서 저걸 보고서 가드를 할 생각한다고? 기구르기를 하던가 아니면 구르기를 해야 되는데? 진짜 수준 떨어진다.
신난다 보잉 추천 고마워.
아, 아, 늦었어. 아, 어이가 없다.
모르긴 했잖아, 모르게. 아, 미치겠다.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아, 이거 백점프를 해? 아, 옛날 패턴 갈게요. 초보 패턴. 열받는다. 저 할아버지가 이상하게 이게 안 맞는다?
형 추천 고마워.
이거 하고 나서 이거 하고 이거 하고 나서 필살기 안 맞아. 저거 봐봐. 뭐지? 어! 말도 안 돼. 할아버지 이상해. 히트백이 뭔가 이상한데? 아, 이건 내가 잘못했다. 참나. 진짜 씨발 같네. 어?
와, 무서운 새끼다. 와, 어이없어, 어이가. 아, 에반데. 아, 씨발. 뺑뺑이였어? 모르겠다. 얘 할아버지 존나 세다. 아, 굴러?
아니, 아, 씨발, 모르긴 했는데. 억울하다. 저 연습기 안 이어졌어, 원래. 그 사이를 모르긴 했는데. 아, 씨발, 이상해. 아, 죽었네. 할아버지가 이렇게 강한 캐릭터였나?
怒りが。
아, 씨발.